두고 두 당이 정책의 윤곽을 잡아가면서 충돌 국면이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당과 제일 야당의 후보가 확정되고 맞이한 첫 주. 대선 레이스는 사실상 지금부터 시작인데 두 후보가 민생을 겨냥한 정책 충돌로 출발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전국민 재난지원금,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의 자영업자 손실 전액 보상을 두고 두 당이 정책의 윤곽을 잡아가면서 충돌 국면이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아까 모방이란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재명, 윤석열 니들 음.
네.
누구 허락받고 쩐의 전쟁 벌이나.
음.
습니다.
아,
왜냐하니까 사실 보면은 그동안 쩐에 관한 한 뭐 국가지원금이라던가 결혼 장려금이라던가 출생 장려금 같은 거 어떻게 보면 우리 허 후보님이 가장 어떻게 보면 선도적으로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원조죠. <laughs> 예.
원조죠.
먼저 민주당은 전국민 위드 코로나 방역지원금이라는 이름으로 한 사람에 이십오만 원 정도 지급할 수 있는 규모를 새해 예산에 반영해 내년 일월 최대한 빨리 지급하겠다고 공식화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국가 부채에 비해 가계부채가 너무 많다면서 부자 나라의 가난한 국민이 온당한 일이냐고 반문했습니다. 대신 윤석열 후보는 자영업자 손실보상에 오십조 원을 쓰겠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오십조 원을 풀겠다. 재원은 국채를 발행하겠다.
그거 제한테 이제 배운 거죠.
네.
<laughs>
하지만 국민의힘은 대선을 앞둔 매표 행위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이거야말로 포퓰리즘적인 진짜 매표 행위의 대표적인 예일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윤 후보는 이 후보의 재난지원금처럼 찔끔찔끔 지원은 안 된다며 새 정부 출범 백 일 안에 오십조 원을 투입해 정부의 영업 제한으로 인한 피해를 원칙적으로 전액 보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손실보상을 두텁게 하는 건 찬성하지만 재난지원금 십이조 원도 어렵다더니 오십조 원은 어떻게 가능하냐고 비꼬았습니다.
이재명 후보 전국민 재난지원금 이삼십만 원이다 십이조 십삼조인데 그것도 반대하면서 오십조를 주겠다고 그러는.
예.
국회에 출석한 홍남기 부총리는 이 후보의 전국민 재난지원금이나 윤 후보의 소상공인 피해보상 오십조 지원 계획에 모두 어렵다며 난색을 표했습니다.
이번에 일조 저 예산에 있는 일조하고 수혜수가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거 일조 사천억.
엠비씨 뉴스 이학수입니다.
두 사람들 것만 텔레비 나오니까 두 사람만 대통령 나온 줄 알아. 그러니 새로운 인물이 혁명하겠어요? 국민의힘에 윤석열이 이 번 달고 다녀. 내가 그때면 이 번 뜯어버려.
그렇잖아. 왜 이 번입니까? 그냥 이재명, 윤석열이지? 그래 안 그래? 그 앞에 기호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우리는 지금 문맹국가가 이제 아니죠? 문맹국가가 아니니까 기호가 없어야 돼. 전 세계에서 기호 쓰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적당히 내가 다녀도 대통령은 자신이 있다 없다? 있겠죠? 음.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아까 모방이란 말씀하셨는데 제가 사실 오늘 저 썸네일은 아까도 보셨습니다만은 어, 사 점 오 퍼센트 허경영 일 한번 친다 라고 썼습니다만은 그 제목은 뭐라고 달았냐면 이렇게 달았어요.
네. 예, 예,
제가 특별대담 허경영 이재명 윤석열 니들 누구 허락받고 쩐의 전쟁 벌이나 쩐의 전쟁 벌이나 이렇게 제목을 달았습니다.
예. 어. 어.
왜냐하니까 사실 보면은 그동안 쩐에 관한 한 뭐 국가지원금이라던가 결혼 장려금이라던가 출생장려금 같은 거 어떻게 보면 우리 허 후보님이 가장 어떻게 보면 선도적으로 얘기했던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원조죠. <laughs> 예.
원조죠. 근데 요즘 보니까 어제 그제 해갖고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무슨 재난지원금, 재난지원금을 갖다가 뭐 오십만 원 주겠다 하는데 당에서 어, 안 된다.
네. 안 된다.
아니 그러니까 정, 정부에서 안 된다.
네.
정부에서 안 된다. 그러니까 당에서는 이름을 바꿨어요. 음. 재난지원금 이름을 방역지원금이다. 그래서 <laughs> 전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 내지 삼십만 원. 그러면 대략 이게 한 이십 조, 이십오 조가 됩니다. 네. 무조건 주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용돈밖에 안 됩니다.
사실 저, 저도 지난번에 이십오만 원 받으니까 아니, 그 정확히 담배 다섯 보루서 가는 게 땡이더라고요.
하루 일당입니다. 네, 그래요.
저 담배 피니까. 그리고 그동안 이재명에 대해서는 계속 보면은 뭐 기본소득, 뭐 보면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비판했던 용두삼이죠.
근데 그게 용두삼입니다. 한 달에 사만 원 그거 가지고는 기본소득이 아니에요.
택도 안 돼요. 윤석열, 윤석열 같은 경우 윤석열과 국민의힘에서 굉장히 비판했었거든요.
네.
근데 윤석열 후보 되자마자 제일 먼저 지금 일 번 공약으로 내건 것이 뭐냐니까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취임 후 백 일 동안 오십조 원을 풀겠다. 손실보전금으로. 음. 그, 그 재원은 국채를 발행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그거 저한테 이제 배운 거죠.
네. 근데 문제는 제가 그래서 누구 허락받고 쩐의 전쟁 벌이냐고 한번 좀 쫙 한번 얘기해 주시죠.
<laughs> 그러니까. 예, 그 지금 그분들이 말하는 그 오십 조 가지고 소상공인들의 그 보상을 해주는 게 실제 보상을 해주겠다는데, 예, 실제 그것은 정부에서 불가능한 이야기죠.
네네. 네. 네네.
저같이 양적 완화를 해서 한 사람당 십팔 세 이상 일억씩 주는 거, 또 매월 백오십만 원씩 주는 거는 뭐 예산을 줄여서 얼마든지 예산을 아껴서 주는데 국회의원을 저렇게 뭐 백 명, 이백 명 데리고 국가 예산을 줄인다는 건 전부 거짓말이고, 저거는 채권을, 채권을 발행해서 어, 국채를 발행하겠다는 소리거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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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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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전부 거짓 맞아요. <laughs> 예, 예. 네네.
어, 전 에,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저게 아마 헛공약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어, 국회의원을 데리고 한다는 거는 그 무모합니다.
네.
차라리 국회의원 없는 사람이 국회의원에 대한 부담이 없어요.
네. 네네.
그래서 제일 국가혁명당의 첫째 혁명의 목표가 기성정치인을 없애는 거니까 정치인이 있으면 안 돼.
그 정치개혁.
국회의원이 있으면.
예, 예, 예.
그런 결, 그래서 그 국회의원이 없는 당이 오히려 유리합니다. 이번에는.
아, 그래요. 그,
국회의원 전체가 비호감입니다. 후보도 비호감.
음.
국회의원들도 오히려 많을수록 더 비호감입니다.
예, 예.
오히려 새로운, 그래서 이준석이가 그 국민의힘의 저 당대표가 된 이유도 국회의원 안 했으니까 된 거예요.
음. 네. 네네. <laughs> 그래요. 지금 보면 당장 지금 보면 김부겸 국무총리, 그다음에 홍남, 어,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어, 택도 없는 얘기 하지 마라.
네. 예, 안 된다고 하잖아요. 뭐, 그거는 그러고 있잖아요.
어, 김부겸 저 총리 같은 경우는 아니 이 주머니 주- 저 주머니 턴다고 될 일이 아니다.
아, 그럼.
이, 네네.
차라리 저것이 양적 완화를 해서 이천조를 발행해가지고 그냥 국민들한테 일억씩 주는 거는 그게 국민 경제가 마중물로, 지금 그분들이 주는 거는 펌프에다가 숟가락으로 물 하나 붓는 거예요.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laughs> 예, 예.
그 국민 해결 안 됩니다. 그거다 그냥 대야로 가져와서 그냥 확 부어야. 밖에서로.
아, 오랜만에 들어봐요.
<laughs> 밖에서로 그냥 물을 한 바퀴에서 팍 부으면 물이 올라와요.
바케스. 그게 마중물이라고 합니다.
어, 그게 마중물 일억.
예, 예.
그거 일억을 줘야 모든 사람이 헤어납니다.
네. 그래요. 이재명, 윤석열, 니들 누구 허락받고 쩐의 전쟁 벌이나.
우리 국민들은 이 테레비가 지금 계속 여야 후보만 나오죠? 또 그 사람들은 기호도 달고 있죠? 이게 문제야. 우리는 지금 기호가 없으니까 프랭카드 없죠, 이거. 근데 이월 달에 후보 등록을 해야 기호가 나오는데 이 사람들 기호가 지금 나와 있죠? 이게, 이게 선거법의 불공정이야. 불법 선거예요, 이거. 아니, 자기들이 국회의원이 많으면 많았지 왜 자기들은 기호를 달고 다니노? 일 번, 이 번 그거 달고 다니는 거 불법입니다. 근데 그들은 그거 뭐 합법이라고 이야기하겠죠. 그들이 법을 만드니까, 선거관계법을 만드니까 여기다가 일 번 딱 달고 다녀. 또 국민의힘에 윤석열이 이 번 달고 다녀. 내가 같으면 이 번 뜯어버려.
그렇잖아. 왜 이 번입니까? 그냥 이재명, 윤석열이지? 그래 안 그래? 그 앞에 기호 있으면 되나 안 되나? 우리는 지금 문맹국가가 이제 아니죠? 문맹국가가 아니니까 기호가 없어야 돼. 전 세계에서 기호 쓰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이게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먼저 써요. 미국 같으면요 그냥 큰일 나요. 트럼프, 힐러리지. 기호 일 번 힐러리, 기호 이 번 트럼프 이러면 되나? 안 돼요. 아, 국회의원 좀 많다고 일 번, 이 번 다 가져가 버려요? 그 선거 뭐하러 하노? 저거 둘이서 그냥 일 번하고 다음에 이 번이하고 교대를 하지. 맞아, 맞아요. 그 나는 이런 한반도에 와가지고 말도 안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 아주 뭐요? 동물원에 뭐 동물처럼 말이야. 조련당하고 있는 것 같아. 뭐 그 사람들 그만 텔레비 나오니까 두 사람만 대통령 나온 줄 알아. 그러니 새로운 인물이 혁명하겠어요? 적당히 내가 다녀도 대통령은 자신이 있다 없다? 있겠죠? 음. 일억 주면 그냥 받아요! 써먹어, 써먹어.